Escape Bakery. 맛있는 빵집 아니야?
어, 맛있는 빵 냄새가 난다.
빵 먹으러 가야지. 배고팠는데 잘 됐다. 아주 유명한 빵집인 것 같아. 룰루랄라.
룰랄랑.
아, 뭐야. 아, 너무 늦게 왔네.
어?
문이 닫혔어.
우리가 늦게 와서 빵집이 문 닫았네?
아, 뭐야. <laughs> 내 얼굴 어디 갔어? 아, 일단 돌아가야겠다. 어?
어?
아싸, 문이 열렸네. 아직 안 닫았나봐.
다시 들어가자.
사장님 고맙습니다. 어, 여기 사장님 어디 갔지?
사장, 사장님.
어, 근데 가꾼 빵 냄새. 음, 방금 연기 분명해. 아우, 빵 냄새 너무 좋다.
킁킁킁킁킁.
어, 경또야, 이거 빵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먹어볼까?
아, 냠냠냠냠냠냠냠. 자, 맛있는 빵을 먹었으니까 이제 이걸 사야겠죠?
어, 지갑에서 돈을 가져가래.
자, 여기요. 빵값 얼마죠? 아, 만 원? 아, 잠깐, 너무 비싼데? 음, 할 일 목록. 빵을 먹으세요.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사장님. 저 이제 갈게요. 어이?
어, 나가자. 어?
뭐야?
어?
아이, 아이, 뭐야, 이거. 저, 저기요.
저, 저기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아니, 어, 생각해보니까 여기 사장님도 없고 가게도 이상해.
아니, 우리 이제 못 나가는데?
어, 잠깐, 여기 문이 열려있다. 가보자. 아이, 뭐야? 화덕에서 엄청 뜨거운 빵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해.
어, 갓 구운 빵은 맛있는데. 음.
어, 아, 아, 네, 경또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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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무시한 빵을 먹다니. 경또가 녹아버렸어. 경또야, 이거 조심해야 돼.
안 돼!
자, 빵을 피해서 가자. 아니, 그런데 말이야, 이렇게 먹는 걸로 장난치면 혼난다고요.
아, 아, 먹을 걸로 장난치지 마세요.
우리 부모님도 이렇게 먹을 걸로 장난치면 막 혼내요. 절대 먹을 걸로 장난치지 마세요.
여기는 밀가루를 엎어놨네.
그러게, 밀가루 일단 점프해서 피해주고요. 어, 경또가 좋아하는 도넛.
도너츠다.
핫도그랑 도넛 진짜 좋아하는데 경또. 이거 우유랑 먹으면 엄청 맛있을 거야.
냠냠냠냠냠냠.
자, 이제 여기는 용암이 있는 곳이잖아. 일단 내려가 보자, 경또야.
어, 그래.
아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이, 아이, 뭐야. 우리 어떻게 된 거야?
방금 서커스 하지 않았어?
어, 서커스 단원인 줄 알았어, 진짜로. 어, 용암을 조심하세요.
네.
아짜. 아, 이게 뭐야? 아, 케이크인데 눈도 있고 입도 좀 무시무시한데?
페이크 괴물?
케이크 괴물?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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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나 물었어, 이 녀석이.
아니, 조그만 게?
야! 아! 아. 나 지금 케이크한테 잡아먹힌 거야? 어, 분하다. 케이크한테 잡아먹힌 인간은 나일, 나, <laughs> 나뿐일 거야.
<laughs> 괜찮니?
<laughs> 괜찮아. 지금 아, 놀라가지고 말이 헛나오네.
여기 물음표가 있거든?
이게 뭘까?
어, 저기 케이크 머리 위에 버튼이 있대.
아.
아, 이 버튼을 우리가 눌러야 되나봐. 여기서 점프해서 밟자.
빅.
오, 됐다. 하참, 별것도 아닌 녀석이. 어, 좋아, 계단이 내려왔어요.
조그만 게.
아하, 날 잡아먹는 케이크라니 아주 무시무시했어. 여기 다이너마이트를 놔야 된대요.
어, 다이너마이트?
자, 무시무시한 다이너마이트 설치.
도망쳐!
도망쳐. 어우, 효과 하나는 확실하군.
<laughs>
자, 이제 여기는 뭘까요? 어, 어, 안돼, 밀대!
어!
안돼! 아! 아니, 밀가루를 미는 밀대가 갑자기 저 위에서 떨어질 줄이야.
이거 뭐지? 우리가 찌부짜부 될 뻔했어.
조심해야 돼. 밀가루처럼 찌부짜부 됐어. 어휴. 밀대가 계속 위에서 내려와요.
경또 밀가루가 될 순 없어.
<laughs> 지금이야. 으차. 요, 어, 아니, 이 사람이 주방장님?
어? 제빵사 밥 아저씨?
어어어, 목이 돌아갔어. 그리고 갑자기 총을.
어?
아니, 저희 빵도 돈 주고 사 먹었는데 왜 이러세요?
저, 저기요, 어, 저.
왜 이러세요? 아, 갑자기 느려졌어. 아! 아! 아우, 아우, 머리야. 아우.
민태야!
아, 밀대로 막 날 공격했어. 조심해야겠어. 매번 생각하지만 경또는 이런 게임 할 때마다 왜 이렇게 잘 도망가니?
난 고수니까.
<laughs> 아, 저기요, 주방장님, 저희 공격하지 마세요. 저 진짜 억울해요. 아유. 어, 이제 안 쫓아오나?
우유.
어, 이게 뭐야. 가자, 이제 경또야. 어. 어, 맛있는 쿠키가 있네. 어, 이런 거 함정일 텐데. 어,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갖고 온 거잖아? 아, 아, 아.
어, 아니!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이런 함정도 조심해야 됩니다. 어.
민태야, 맛있어. 먹어봐.
아, <laughs> 그래? 아니, 아니. 아! <laughs> 내 색깔이 변했어. <laughs>
쿠키 상어다, 쿠키 상어.
아, 그런데 지금 톱날을 봤는데 톱날이 쿠키 톱날이야.
쿠키?
쿠키로 된 톱날 조심해야 돼.
어.
어, 도망가자. 어휴. 쿠키로 된 톱날이라니. 여기는, 아하, 이런 함정은 요즘은 아예 안 걸린다고요. 걸리고 싶어도.
이건 너무 쉽다고야.
열쇠를 여기 넣는 곳이 있고, 잉?
어?
어, 카드도 있어야 돼.
카드?
이쪽으로 가보자. 어, 아까 그 케이크 아닌가?
케이크 괴물이다.
케이크 기 아, <laughs> 잠깐, 뭐야?
어! <laughs>
아니, 아니, 저 그림이 살아있는 거였어?
아니, 뭐야?
갑자기, 아, 이거 함정이었구나. 아, 이거 함정 밟으면 안 돼요.
괴물이 나왔어.
어, 나 진짜 놀랐잖아. 아, 여기 문으로 가면, 어, 열쇠 카드.
호호, 얻었습니다.
아니, 제빵사 집에서 이렇게 무시무시한 씨씨티비 있는 방이 있다니. 여기 나가면 경찰에 바로 신고해야 돼요. 이런 데는
음, 준비하세요.
로블록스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여기 주방장님 잡아가야 돼요.
삑.
띡, 레이저 함정이 풀렸습니다. 아니, 여기는 하늘 위로 날아갈 수 있는 공간?
어, 참.
어차. 아짜짜짜짜짜짜.
어, 여기 이거 뭐야?
어? 공구상자 아니야?
공구상자에서 열쇠를 발견했어요.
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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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돼. 어, 다행이다. 아, 여기 열쇠를 이렇게 여는 거였어.
아.
아, 재밌다. 아, 재밌대. 탈출해야 되는데. 여기 레이저는 아차, 저처럼 아주 이쁜 파란색이군요.
으짜짜짜.
오, 이런 레이저는 또 함정은 처음 봐. 어, 걸려보고 싶은데. 아, 뚜뚜뚜뚜뚜. 아!
아주 호기심이 많은 상어이군.
<laughs> 이런 레이저예요. 조심해야 돼요. 아차. 아, 지금이야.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어?
여기는 주방이다.
뭐지?
이런 데서 갑자기 나오는 거 아니겠지?
여기 다 닫혀있는데요?
아, 설마 여기 화덕 쪽으로? 아! 어, 깜짝이야. 아!
아! 안돼! 우리를 밀쳤어.
안돼!
아.
안돼! 어, 아, 화덕이 왜 이렇게 커?
아니,
일단 밖으로 나가보자.
우리를 뜨거운 화로에 밀어 넣었어.
그러니까 말이야. 어. 여기 뜨거운 용암. 어쩐지 빵이 맛있더라. 아, 잠깐! 벽도에 조심해. 바위가 갑자기 사라졌어.
어, 바위가 움직이네.
어. 아까 바위가 어, 됐다. 지금이야. 어.
연한 회색이 가라앉는 거야.
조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막 돌던데?
어.
오, 안돼! 나 이거 왜 이렇게 못해? <laughs> 아니, 진짜 못하려고 하는 게 아닌데 이거 너무 못한다.
예예.
제가 집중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 이때입니다.
이거 피자를 굽는 건가 보다.
피자 굽는 게 이 안에 있었어요. 오. 자, 이제 문이 열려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위로 올라가는 곳인데 이것도 레이저가 있어. 조심해.
뜨거운 열선이 있네.
오, 잠깐. 오, 어, 어, 엄마야. 가자.
가자, 가자.
어, 얘 또 뭐야? 빵을 세 개 가져오라고요?
빵이 어디 있죠?
여기 하나 드세요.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laughs> 어.
어, 아, 어, 어. <laughs> 거인이다, 거인. 띡. 와, 입 안으로 들어간다.
아.
아, 어, 이제 탈출했어. 어. 도대체 뭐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이 빵집은.
여기 되게 무섭다.
또 함정이 있네. 아차. 여기 위에서 이제 하늘에서 식빵이 떨어져요.
어, 이거 맛있는 거 아닌가?
<laughs> 여기도 이제 함정 레이저. 하, 빨리 탈출해가지고. 오.
아! <laughs>
아, <laughs> 점프, 점프.
어?
어?
여기 레이저 있잖아.
그런데 레이저가 너무 빠른데?
어, 빨빨빨.
오, 아, 네!
아, 아.
와, 레이저 너무 빨라. 이번 함정은 좀 어렵습니다.
어, 좀만 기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아아.
아, 아, 아. <laughs> 아니, 이럴 수가. 문 살짝 한번 열어볼까? 아차.
이건 뭐가 있는 거지? 어, 경또야, 빨리 일로 와봐.
어?
여기 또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하는 곳이 있어. 자, 다이너마이트를 여기 벽에다가 설치를 해주세요.
이.
이, 어, 안돼. 이런 데서 이제 탈출하려고 하면, 아!
아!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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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어, 뭐야, 빨리 탈출하자. 저기요, 빵도 제 돈 주고 사 먹었는데 왜 이러세요?
자꾸 레이저를 쏘민, 쏘는데요.
어, 도망갑시다. 총으로 쏘는 것 같아. 으아!
<laughs>
아, 됐다. 예!
어, 아저씨 어디 갔어요?
어, 사라졌어. 배지로 성공적인 탈출이라는 배지를 얻었어요.
휴, 무서운 게임이군.
와, 무시무시한 빵집. 맛있는 빵집이었는데 주방장이 엄청 이상해가지고 진짜 힘들었어요.
아우, 너무 힘들다. 아.
또린이 여러분들도 한번 숨겨진 이 빵집에 와가지고 탈출을 해보세요.
그럼 또리님들 안녕.
안녕.